젠장. 이게 예비 시험 보고 샵장 와가지고 핫포인트 용접해 본 거거든요. 잘 나왔어요. 잘 나왔는데 이것도 보면 2mm가 넘습니다. 한 2mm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점 찍힌 것 같이 돼 있는 부분, 이별이 높아가지고 지금 파이프 이면에 지금 데미지 먹은 거거든요. 보이나? 백 잘 나왔어요. 잘 나왔는데 이것도 탈락입니다. 2mm 정도 되거든요. 전 한 2mm 정도 나오면 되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근데 확실히 카본이 이별이 높기 때문에 이게 서스보다 한 3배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서스 하프보다. 그냥 많이 식혀야 되거든요. 자르면서 band saw로 각 파이프 자르면서 <laughs> 한번 잘라봤습니다, 어제. 파이널은 높이는 맞췄어요. 높이는 2.0으로 해가지고 너무 안 높게 해가지고 진도도 되고 비주얼도 되고 맞췄는데 undercut 없거든요, 이거.
이쪽에 점 하나 찍히고 이쪽에도 점 하나 찍히고 점 두 개 찍혔습니다. 이별이 안으로 들어와서 조금만 식혔거든요. 근데 이거 탈락입니다. 이게 한 2mm 정도 돼요. 이거 탈락입니다. 한 이 정도 냈거든요. 실수 없이 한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했는데 탈락. 1.5mm 빼라 그러더라고. 근데 이게 연습할 때도 시편을 한 번씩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그냥 겉으로 길게 보는 거하고 잘라보는 거하고 틀려요. 많이 틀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별이 들어가는 부분도 하면은 이렇게 점점 이렇게 나오니까 하면, 그래서 파이널 볼 때 이래로 스위치 잡아가면서 했거든요. 반복으로 하면 이게 떼는 순간에 슬러그가 잡히잖아요. 그래서 이래로 호기가스 해가지고 떼는 부분에 크레이터 처리하고 떼는 부분에 이제 이별 안 들어가게 시키고 슬러지 많이 안 붙게 하려고 이래로 해가지고 끊으면서 했거든요. 파이널 볼 때. 안 끊고 하면은 이별이 너무 많아 가지고 안에 이면 비주얼에 데미지가 너무 심하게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무조건 끊어야 되겠더라고요. 아휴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연습해가지고 파이널은 잡았는데 백이 높대요. 이게 봐도 한 2mm 정도 되거든요. 이거 탈락입니다. 탈락. 어제 저녁에 연습한 건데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탈락 먹었습니다. <laughs> 아휴, 그래서 오늘 오전에 하프 3개 자르고 이제 지금 각파이프 자르고 있습니다. 다음엔 붙어야죠.